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 저번에 살아남기 이어서 이번엔 저희 집에서 갇혔습니다. 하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우리는 문이 없는 거야?
화장실에서 화장실. 아니 이거 진짜 근데 어떻게 이렇게 딱 영상 찍기 이렇게 딱 문이 이렇게 문이라고 해야 되나?
아, 그러니까 우리 패드 가져와가지고 막 유튜브를 그냥 장난으로 보고 있었는데 그래서 아야 이제 양심적으로 그만 보자 하고 나가려는 순간 문이 안 열리는 거야.
나 안.
자, 재현해볼게요.
그 근데 근데 갑자기 불도 꺼지는 거야. 그래서 한 십 분쯤 그러다 불은 켜졌는데 문이 안 열려. 진짜로 진짜.
아니 봐, 봐봐요. 자, 이렇게 자 상황극 해볼게요. 이렇게 <laughs> 하고 있다가 야 이제 양심적으로 나가자. 자, 그래서 왜 안 열려?
이렇게 이렇게. 그러니까 진짜 아니 아 그럼 아 그럼
아니, 똑같아요. 누가 잠근 것처럼 어, 안에서만 잠글 수 있는데 안 열리잖아요.
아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네.
신기하죠? 아유.
아니 근데 이거 이게 운이라고 해야 되나? 그 그 그리고
근데 담요는 왜 있냐?
어? 그 아까
설마 설마 그럼 밤까지 살아남으라는 거죠. 밤에 춥잖아.
누가 일부러.
해놨나봐. 일단 덮자. 갑자기 추워진 느낌이야.
야 근데 지금 저녁이잖아.
아, 추워진 느낌이야.
아 앉아.
아, 추워.
화장실 바닥에 앉아서 생존이라니.
으, 추워. 으, 추워.
춥다고. 아 왜 이렇게 춥냐 근데?
아, 추워. 아니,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작음?
여기서 잠들면은 안 돼. 안 그래도 추운데. 잠시만.
음.
잠들면 안 된다. 아 진짜 어떡해.
잠이나 자자 할 게 없다.
그래.
한 시간 후. 어.
아, 아, 아,
음, 아, 너무 무서워.
아 잠깐만.
응?
근데 우리 잘 때 불 꺼져 있었잖아.
눈 감아서 그렇잖아.
아니 아니 진짜 불 꺼져 있었잖아 아까.
응?
근데 아까 아까 불 아까 불 켜져 있다가 우리 잤을 때만 꺼지고 그리고 지금 깼으니까 다시 켜졌잖아.
그러네? 응.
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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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진짜 일부러 했나 봐.
누가 그래? 우리 가족 중 하나 아니야?
아 아니면은 그, 그, 그거 카메라맨이 일부러 주제하려고 그랬나? 아무리 그래도 근데 이건 좀 심한 거 아니냐?
그니까.
야, 우리 진짜 어떡해.
마침 인형이 보이네.
아,
아이!
아, 근데 내 인형이야.
카피.
카피바라 부.
얘는 카피, 얘는 바라.
아니야! 저는 이거 이렇게 줄이 있고요.
와.
이, 이 친구는 생선 할 거 없으니까 그냥 해.
지금 그거 소개할 때냐?
생선이랑 이 팔찌는 소은이가 타준 거예요. 귀엽죠?
아, 진짜 어떡해.
그래도 볼, 볼일은 볼 수 있네. 베란다에 갇힌 것보다 낫다, 야.
근데 배고파.
밥 먹은 지 얼마 됐다고.
다섯 시간? 아휴.
와.